대한민국은 이제 새로운 미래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오늘로 6.3 대통령 선거가 35일 남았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이 짓밟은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파탄난 민생과 경제를 다시 살리는 희망의 대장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민주주의와 평화가 봄꽃처럼 만발하고 정의와 상식이 살아 숨쉬는 나라, 회복과 성장으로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나라, 더 큰 통합과 협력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 우리가 만들어야 할 진짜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내일부터 민주당은 선대위 체제로 전환하고 대선 승리의 모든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민주당과 함께, 이재명 후보와 함께 압도적 대선 승리, 압도적 정권 교체로 내란을 종식하고 민주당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국민과 함께 건설하겠습니다.